핫! 영혼 소환. 계율에 따라 행하리.
공수편비 반성한.
잘자.
기와 정신을 하나로.
용서를 빌어라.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가루가 되어라. 흠, 서둘러. 흣! 눈에는 눈. 하!
명을 들어라.
잡았다냐?
두려움에 떨어라. 도망칠 곳은 없어.
기와 정신을 하나로. 차가운 얼음의 화.
얼어붙은 서리. 원한은 서리로 갚겠다. 부서져라. 자, 흠! 가루가 되어
나타나. 협!
반성하라고 주정.
잘자.
계율에 따라 행하리.
공수편비.
용서를 빌어라. 흠! 얼어붙은 서리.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용서를 빌어라. 흠! 판결한다.
영혼. 핫! 명을 들어라.
날 만만하게 보지 마. 피어라 특제.
처단한다. 심판한다.
가루가 되어라.
잡았다냐?
얼어붙은 서리. 자,
하늘의 칭명.
도망칠 곳은 없어.
가루가 되어라. 견고한 얼음은 원한을 끊어내지. 용서를 빌어라.
영혼 소환. 협! 핫!
술 타령한 대가야. 흥! 날 만.
얼어붙은 서리.
나타나.
잘자.
계율에 따라 행하리. 기와 정신을.
요동치는 얼음 파도. 판결한다. 흠, 하, 흣, 흠. 눈에는 눈. 하, 하.
처단한다.
반성하라고 주정뱅이.
영혼 소환.
심판한다.